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용해서 쾌 승률 백 퍼센트 미쳤다. 주노가 권혁이를 꺼내면 절대 지지 않는다는 그 권혁이. 근데 이거보다 더 좋아진다? 근데 가격은 저렴하다? 그러면 이 캐릭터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슬램덩크의 신캐가 출시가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블락의 신 고급 장권혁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노가 빠르게 고권혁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에 들어가서 장권혁 고르고 각성 누르고 플러스 버튼 눌러서 살 수 있습니다. 장권혁 각성카드 사용 오픈.
나한테 맡겨줘.
버버버범 이런 거 없네요. 자, 바로 각성훈련 들어가면 하면 딱 해서, 자, 고권혁 각성 mastery 개방 백 퍼센트 완성!
나한
그 다음에 잠재력은 미도브를 가는데 왕룬을 저는 일단은 스윙맨에 더크나노에 그리고 슛봉쇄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파악은 뭐 할 거 없어. 그냥 하면 돼. 왜냐? 저는 승률 백 퍼센트 장권혁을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멋있어.
응, 알아. 자, 일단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미리 말씀을 드린다면 최근에 딱 몇 판 해본 게 다예요.
나한테 맡겨줘.
<laughs> 장권혁은 잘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저 장권혁 이해력이 지금 그렇게 높지 않아요. 아, 그래. 밑밥 가는 중이에요.
자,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와, 달리기 진짜 빠르다.
자, 한번 가볼까?
샷.
이런 건
좋았어요. 나이스 티비.
나이스.
나이스 패스.
와, 진짜 블락 좋다.
어, 블럭 범위 좋긴 하네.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와, 달리기 진짜 빠르다. 나이스. 여러분들 이기고 있으니까 일부러 헛블락 뛰고 궁 한번 써볼게요. 그냥 이렇게 쓰고 그렇지! 와우, 좋네.
샷. 야, 이거 잘 쓰는 사람들 진짜 좋겠다. 지금 딱 그 느낌이 왔어. 잘 될 때 느낌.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나이스.
다들 사정 봐주지 마.
어, 샷.
나이스.
다음에 마크 블락도 한번 신경 써볼게요. 화이팅. 고권혁 두 번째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까비.
나이스.
아, 나이스.
샷. 어, 나이스. 그렇지. 들어갔어요.
이 녀석. 나이스.
아, 나이스.
이 골은 반드시 넣는다.
아, nice. Nice!
이게 실력이다.
어, 잠깐만. 오케이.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상대만이다.
Nice block.
나를 이기지 못한다. 어디 죽어도 인맥이.
어, 다행이다. 가자. 마음 편하게. 나이스 패스. 나이스 플레이. 아,
나는 리바운드와
나이스. 아, 까비.
재미.
점퍼가 아닌 게 아쉽다고요? 아, 또 안 들어갔네. 나이스. 어?
덕규님이 진짜 잘해주신다. 아, 까비.
이 시합은 내가 제압한다.
나이스! 역시 울나랑. 오. 아, 까비. 마크하다가 해봐야 되는데. 나이스. 마크. 리바.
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
까비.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자, 한 개 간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어, 넘어져. 우와.
누구든지 내 앞에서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
나이스.
절대로.
이거 근데 바로 큐치시 S키 아니었나요? 이거 패스키? 와, 달리기 봐, 씨. 나이스. 와, 씨. 나이스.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나이스 들어왔어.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넌 아직 날 이길 수 없어.
나이스.
제법이군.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야, 좋다! 또 되는 판 이렇게 되네. 아, 이거 블락 시도해볼걸. 나이스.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조금씩 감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인맥이야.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말도 안 돼. 다들 사정 봐주지 마.
나이스! 승리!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오늘 출시한 고급 장권혁 캐릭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정말 숙련도가 필요한 캐릭터인데 확실히 이동속도라든지 블락 범위라든지 거기에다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아졌어. 궁도 더 빨리 돌아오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장권혁을 잘하시던 분들은 진짜 날라다닐 것 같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바!